민태야. <laughs> 카메라를 이렇게 응시해.
필요하니까 확실히 나이 들어 보이네.
엄마 봐야지.
진심이에요.
엄마 봐봐, 엄마.
지금은 아로나민
<laughs> 엄마 봐봐, 엄마. 카메라를 봐. 아이고, 나중에 카메라 빨 좀 받으시겠는데. <laughs> 민태야. 아이고, 사랑해. 민태 사랑해. 방민태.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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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짝짝꿍, 짝짝꿍. 짝짝꿍, 짝짝꿍. 민태야, 짝짝꿍, 짝짝꿍.
Touching moments. Experience Macau.
쭈쭈 먹을까? 쭈쭈.
형처럼 강남스타일.
쭈쭈 먹을까? 쭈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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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쭈 먹을까? 쭈쭈.
한 끼 식사.
쭈쭈.
신라면 아침
쭈쭈. <laughs> 쭈쭈 먹을까요?
난 얼었어. 난 폭삭 익었거든.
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
각방 써.
아이고, 이뻐라. 넌 카메라 빨이 안 받는다, 엄마처럼. <laughs> 그 손으로 뭐 하려고? 엄마 때리려고 또. 엄마 콕 때리고. 엄마 발로 밀고. <laughs> 안녕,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안녕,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아빠 빨리 오세요. 알겠다. 아빠 빨리 오세요.